불량을 안 내면 그게 다 우리한테 포상으로 돌아오니까 더 관심 있게 정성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.
불량이 안 나는 게 실제로 체감이 됩니다.
많이 좋아졌죠? 에어컨도 나오고 집진기 설치 후에 먼지도 엄청 줄었어요.
아, 예전에 비해 많이 변화됐죠.
정해진 표준대로 작업하는 거죠?
기존에 신입사원 작업 시 불량이 발생됐는데 표준유가 개선되면서 많이 좋아졌어요.
제 가족이 탄다고 생각하고 만듭니다. 그거보다 더 정성스러운 게 어떻겠습니까?
현장에 자주 나가서 작업자와 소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제가 만든 부품이 불량이 안 난다고 하니 상당한 자부심이 생겼어요.
서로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.
환경이 쾌적해지니까 아무래도 집중해서 작업하게 되죠.